프로이트 이야기. 대상 일반 성인 청중심리학 비전공자 기준. 여러분은 무의식이라는 말을 들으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마음, 혹은 설명할 수 없는 행동의 이유. 오늘 우리는 바로 이 보이지 않는 마음의 세계를 처음으로 체계화한 사람, 지그문트 프로이트 시그먼드 프로이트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프로이트는 단순한 심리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간이 스스로를 얼마나 모르는 존재인가를 폭로한 사람이었고, 동시에 인간을 가장 집요하게 이해하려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이론은 지금도 논쟁적이고 어떤 부분은 비판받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프로이트 이전과 이후로 인간을 바라보는 시선은 완전히 달라졌다. 오늘 강연은 프로이트를 정답으로 배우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의 생각을 따라가 보며 인간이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왜 스스로를 속이는지, 왜 사랑과 분노, 죄책감 속에서 살아가는지를 함께 성찰하는 시간입니다. 프로이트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1. 시대적 배경. 프로이트가 태어난 19세기 후반의 유럽은 겉으로는 이성, 과학, 도덕을 강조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억압된 성, 계급 갈등, 종교적 위선이 깊게 깔려 있었습니다. 프로이트는 이런 사회 속에서 질문합니다. 인간은 정말 이성적인 존재인가? 이 어린 시절과 개인적 경험. 프로이트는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고 어머니의 각별한 사랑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이 경험은 훗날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이론의 심리적 토대가 됩니다. 그는 성실한 학생이었지만 결코 평탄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가난, 반유대주의, 학계의 냉대 속에서도 그는 자신의 생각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3. 신경학자에서 정신분석가로. 처음 프로이트는 뇌를 연구하는 의사였습니다. 그러나 히스테리 환자들을 만나면서 중요한 사실을 깨닫습니다. 몸에는 이상이 없는데 마음 때문에 몸이 아프다. 이 지점에서 인간 정신의 깊은 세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무의식의 발견 약 1. 의식, 전의식, 무의식. 프로이트는 인간의 마음을 빙산에 비유했습니다. 수면 위 의식, 수면 바로 아래 전의식, 수면 아래 깊은 곳 무의식. 우리는 대부분의 결정을 의식적으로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무의식이 방향을 정합니다. 이 무의식은 어떻게 드러나는가? 말실수, 프로이트적 실수, 꿈, 농담, 반복되는 행동 패턴. 예를 들어 이름을 잘못 부르는 실수, 중요한 순간의 망각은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3. 억압이라는 방어기제. 고통스럽거나 받아들이기 힘든 욕망은 무의식으로 밀려납니다. 이것이 억압입니다. 그러나 억압된 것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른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증상은 말하지 못한 진실의 우회로다. 꿈의 해석 약 20분. 1. 꿈은 왜 꾸는가?
프로이트에게 꿈은 무의식으로 가는 왕도였습니다. 꿈은 욕망에 위장된 표현입니다. 이 꿈의 두 가지 내용. 현시 내용, 우리가 기억하는 꿈. 잠재 내용, 숨겨진 진짜 의미. 3. 꿈 작업. 꿈은 다음 과정을 거쳐 왜곡됩니다. 응축, 전치, 상징화. 예시를 통해 꿈을 해석하며 무의식이 얼마나 교묘한지 설명합니다. 성격 구조 이론 이드, 자아, 초자아, 1 이드 이드. 본능의 저장소. 쾌락 원칙에 따라 움직입니다. 이자아이고. 현실 원칙을 따르는 조정자. 이드와 현실, 초자아 사이에서 줄타기를 합니다. 3초자 SUPER이 주요. 내면화된 도덕과 규범. 해야 한다는 목소리. 사인간의 내적 갈등. 인간은 평생 이 세 힘 사이의 갈등 속에서 살아갑니다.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와 발달 이론. 1. 성심리 발달 단계. 구강기, 항문기, 남근기, 잠복기, 생식기. 2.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아이의 성장 과정에서 부모와 맺는 감정의 복잡한 구조를 설명합니다. 오해와 비판이 많지만 핵심은 관계 속에서 자아가 형성된다는 점입니다. 정신분석 치료란 무엇인가? 약 1. 자유연상. 검열 없이 떠오르는 말을 하는 것. 2. 전이와 역전이. 치료자에게 과거의 감정을 투사하는 현상. 3. 치료의 목적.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이해 가능한 고통으로 바꾸는 것. 비판과 그 이후 프로이트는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과도한 성중심주의, 과학적 검증의 한계. 그러나 이후의 심리학자들 융, 아들러, 현대 정신분석은 모두 프로이트로부터 출발했습니다. 맺은말 프로이트가 우리에게 남긴 질문. 프로이트는 말합니다. 인간은 자기 집의 주인이 아니다. 이 말은 불편하지만 동시에 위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들리고 반복 실수를 하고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느끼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프로이트의 이론을 모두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질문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행동하는가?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욕망하는가? 이 질문을 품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날 프로이트를 다시 읽는 이유일 것입니다.